안녕하세요. 이쁜 뿌직님 영상 들고 온 오밍입니다. 모버실 편집 뭔가 오랜만인 것 같네요. <laughs> 아, 배고프다. 아, 맞다. 내 돈으로 산 치킨이 있었지. 그거 먹어야지. 오예. 어? 왜 치킨이 없지? 설마. 야, 김오밍, 네가 내 치킨 먹었냐? 응, 엄마한테 다 말할 거임. 수고행. 자, 지금부터 귀요미 대회를 시작하겠습니다. 참가자들은 무대 위로 올라와 주세요. 이 버전은 정말 오글거리니까 보기 싫으면 보지 말아주세요. 총 일 단계, 이 단계, 삼 단계로 나눠져 있고요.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이제 일 번과 삼 번이 남았죠? 마지막 삼 단계는 제가 직접 문제를 내겠습니다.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사람은 누구라고 생각하나요? 자, 그럼 우승자를 발표하겠습니다. 우승자는 바로 삼 번입니다. 축하드려요. 당연히 세상에서 가장 귀여운 사람은 저죠. <laughs> 네? 갑자기 들어오자마자 공부 좀 하라고요? 그리고 제 수행 점수는 왜 물어보세요? 이거 개인정보인데. 저도 몰라요. 수행을 하도 많이 쳐서 기억이 안 나네요. 정말로 죄송합니다.
저기요. <laughs> 그건 개인정보라서 말해줄 수가 없네요. <laughs> 내 쌍이다 보니 조심해야 하잖아요. 근데 갑자기 꼰대같이 말하는 건 뭐죠? 개인정보 물어보는 게 착하게 말한 거예요? 그리고 수행 많이 쳐서 점수 기억 안 난다고요. 기억이 난다고 해도 이것도 역시 개인정보이기 때문에 알려드릴 수가 없네요. 반말은 또 왜 하세요? 님이 저보다 나이가 많다는 증거 있나요? 제 생각엔 님 저보다 어릴 것 같은데요? 윗상이라고 이렇게 막 물어보고 나이 많은 척하고 그러면 그렇게 하면 안 돼요. 일단 저보다 나이 어린 것 같으니까 봐드릴게요. 다음에 한 번만 더 하시면 그땐 그냥 안 보내줄 겁니다. 차단할게요. 어, 뭐야. 저 사람은 저번에 나한테 융자했던 분이잖아. 어, 뭐. 하나님, 정말 죄송한데 제가, 바, 제가 반모를 안 받아서요. 반모는 안 될 것 같네요. 죄송해요. 모른 척 대박이다. 완전 연기 대상급인데? 이미 저번에 저한테 융자했잖아요. 제가 그거 기억 못할 줄 아셨어요? 가해자는 기억 못해도 피해자는 평생 기억한다는 걸 아셔야 해요. 이미 저보고 융자해놓고선 지금 와서 반모 받아달라고 하면 누가 받아줘요? 아무튼 이런 짓 하지 마시고요. 반모는 절대 안 받을 겁니다. 차단할게요. 어이마이 완전 오랜만이죠. 아, 그리고 뿌직님 영상 완전 이쁘셔요. 저 영어학원에서 시험 백 점 받았어요. 부럽죠? 또 구독자 육십 명 되면 대출 열 거예요. 물론 아직 많이 남았지만 그래도 응원해주세요. 오늘은 토요일 너무 좋아요. 저 마켓 슬라임 사고 싶은데 아직 만 십사 세가 안 돼서 못 사요. 열다섯 살 되면 꼭 살 거예요. 저 너무 배고파요. 라면 먹고 싶다. 좀 이따가 알라딘 영화 볼 거예요. 아, 물론 집에서. 음, 아직도 시간이 많이 남았군요. 아, 그리고 모형공 올리려고 클리어 슬라임 만들었는데 기포 빠지는 동안 제가 만져서 불투명하게 됐어요. 아니, 진짜로 그걸 어떻게 못 만져요. 아니, 아직도 시간이 남았어. 어떡하죠? 너무 할 티엠아이가 없어요. 아, 몰라. 그냥 배속해야지. 히히. 배속, 배속, 배속. 소리 좋다. 기포 소리 들어보세요. 그럼 안녕냥.